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예배드리는 성도들 위에, 가정 위에, 자녀들의 앞날 위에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또 이렇게 날씨도 춥지만, 그렇지만 주님을 생각하고 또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사모해서 이렇게 여러분들 나오셨고, 주님을 향해서 우선순위를 두고 나오셨기에 오늘 이 밤에도 여러분들 만지시고 또 여러분들에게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들을 주님께서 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말씀을 읽었고요. 빌립보서 이제 삼 장을 보았는데요. 삼 장 말씀에 오늘 특별히 바울이 이런 특별한 말씀을 합니다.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 그 말씀이 나와 있죠. 읽어봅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아, 오늘 말씀에 보니까 예, 특별하게 우리 눈에 띄는 것이 아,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그 말씀이 아, 우리의 그 눈에 띄고 또 우리의 마음에 많이 다가오는 그런 특별한 말씀입니다. 아, 이 말씀을 할 때, 바울이 이 말씀을 할 때 어떤 의미로 이 말씀을 했을까요? 나를 본받으라. 사실 나를 본받으라는 말은 그렇게 함부로 쉽게 할 수 있는 말들은 아니죠. 나를 본받으라, 이 말 자체가 쉬운 말은 아닙니다. 뭐 사람은 누구나 다 연약한 존재이잖아요. 부족함이 있는데 감히 어떻게 어, 이렇게 사람들에게 당당하게 나를 본받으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어요? 어, 바울은 뭐 대단한 사람이긴 합니다. 정말 멋진 사람이고 뛰어난 인물이죠. 그렇다고 해서 완전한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완전한 것은 아니에요. 그리고 또 이렇게 또 뭐 조금 이렇게 굉장히 앞서가는 사람이긴 하니 이런 말들을 이렇게 내뱉었을 때에 사람들이 과연 또 어떻게 생각할 수 있겠어요? 아, 그 굉장히 교만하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아, 심지어는 뭐 교주가 또 되려고 하나, 뭐 이런 그런 음, 생각을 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바울이 어, 이런 말들을 그냥 그렇게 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런 위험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말씀을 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도대체 어떤 의미를 갖고 이 말씀을 했을까요? 나를 본받으라, 나를 본받으라, 그렇게 말씀을 했을까요?
어, 이 바울이 이 한 이 말은 어, 그냥 자신을 본받으라 그런 말은 아닙니다. 예, 그런 뜻이 아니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자신을 본받으라 그런 뜻으로 이 말씀을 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자신의 모습을 보고 빌립보 교우들도 그렇게 본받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예수님의 모습을 바울은 정말 본받았어요. 예수님의 모습을 닮기를 예수, 바울은 굉장히 원했어요. 그 예수님의 그 모습, 예수님의 삶, 그건 도대체 어떤 삶일까요? 그게 뭐 그걸 알아야겠죠. 그걸 알아야 이제 우리가 닮아갈 수가 있는데, 그것은 예수님이 가신 그 길, 걸어갔던 그 삶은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았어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갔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것은, 또 바울을 닮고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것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삶입니다. 그렇게 살 때에 주님을 닮는 거예요. 그 반대로 가면은 우리는 예수님도 닮는 게 아니고 바울도 닮는 게 아니고 십자가의 원수가 되는 거다. 그 바울이 그래서 십자가의 원수 이야기를 꺼내는 거예요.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을 다시 보시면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아멘. 이 십자가의 길을 걷지 않으면, 주님을 닮지 않으면 결국 원수가 되는 거예요. 십자가의 원수가 되고 잘못된 길을 걸어가는 거죠. 우리 그래서 주님을 닮아간다는 것, 그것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주님 가신 그 길, 십자가의 그 길을 우리도 가는 거예요. 그러할 때 주님을 우리는 온전하게 닮게 되는 것이고, 바울을 또 닮게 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도 풍성하게 누리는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자가의 길을 어, 걸어가는 삶은 도대체 어떤 삶일까? 어떤 삶일까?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갖고 하나님 아버지를 너무나 높이시고 가장 높은 분으로 경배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주님 따라가는 삶, 십자가의 삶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요. 십자가의 원수로 사는 사람은 세상을 경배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경외 안 하고 세상을 경외하고 자기 배를 경외하는 사람이에요. 자기 배. 자기 배를 신으로 삼는 거지. 자기 배를 신으로 삼아요. 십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십자가 원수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십구 절 한번 보시죠. 읽어보시다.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아멘. 그 십자가의 원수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자기 배가 신입니다. 자기 배가 신이에요. 이 신을 배로 삼는 거예요. 자기 신이 배라는 거예요. 자기 신이. 배라는 것은 바다에 떠 있는 배가 아니고 이 사람 배, 이 밥 먹는 배 있잖아요. 스토막이라 그러나요? <laughs> 영어로. 이 배, 위장, 소장, 대장과 관계된 이 배가 신인 거예요. 그걸 높이는 거예요. 그걸 높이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그것이 정말 최고의 가치고 최고로 높이는 삶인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어떤 말을 하냐면, 인생이 뭐 있나? 인생은 그냥 배부르고 등 따시면 되지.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게 최고야. 그게 최고야. 그게 신으로 모시고 사는 거죠. 또 그 인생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다 뭐 일하는 거는 다 먹으려고 하는 거지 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 이게 목적이 되고 이것이 신이 돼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등 따시고 배부르면 하나님 높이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예배의 자리도 나오지 않아요. 별거 인생의 목적이니까. 이 먹는 것이 최고의 가치니까 그러니까 나오지 않아요. 이건 십자가의 원수예요. 원수. 십자가 원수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오늘 날씨도 춥고 어, 이렇게 밤에 피곤한데 주님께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은 십자가의 길을 걷는 거예요. 아니, 배고, 배도 고프고 밥도 못 먹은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잠도 너무너무 와. 너무 한 오 일 동안, 한 주간 오 일 너무 열심히 살았으니까 피곤한 이 직장 생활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다가 아닌 거야. 그게 다가 아니고 우리의 삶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다. 주님을 닮아가는 거다. 거기에 초점을 맞추면 이게 나오는 거예요. 예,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삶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참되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배가 고파도 예수님을 찾고 기도하고, 배가 불러도 하나님을 높이고 주님의 뜻을 구하는 자, 그 사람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죠. 여러분, 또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은요, 어떤 사람이에요? 하늘의 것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하늘의 것을 구하는 사람. 땅의 것을 구하지 않고 하늘의 것을 구하는. 십자가의 원수는 뭐가, 뭐냐면 땅의 것을 구하고 이 부끄러운 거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이 부끄러운 일들을 행하고도 부끄러운지를 몰라. 영광이 부끄러운 데 있어요. 십구 절 다시 한번 보시면, 한번 봅시다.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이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아니, 부끄러운 일을 하고도 부끄러운 줄 모르고 이게 영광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십자가의 원수예요. 부끄러운 일을 하고도, 그러니까 죄를 짓고도 난 덤쳐먹어갖고 돈 버는 거야. 남은 뭐 다 죽으나 마나. 그리고 난 다음에는 이게 내 영광이다 하는 건 십자가의 길이 아니죠. 세상의 길이죠. 부끄러운 거죠. 부끄러운 거죠. 땅의 일만 생각하죠. 이 얼마나 부끄러운 인생이에요. 그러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은 하늘의 굿을 구하는 삶이죠. 그래서 늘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희생하고 헌신해요. 여러분, 어, 하늘의 것을 구하고 이렇게 다른 사람들의 것, 다른 사람을 위해서 헌신한 삶, 그 삶들은 어, 어떻게 사는 것일까요? 그 어떻게 사는 것일까요? 그것은 여러분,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주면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아니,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너무 사실은 조금 힘들어요. 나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다른 사람의 영혼을 위해서 그 영혼이 무너졌어. 그 믿음이 무너졌어. 그 삶이 너무 아파. 힘들어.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정말 십자가의 길을 걷는 사람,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그 영혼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는 거예요. 많이 기도해 주고 그 영혼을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도 금식하기 힘든데 배에 안 굶기도 굶지 않으려고 하는데 그 영혼을 위해서 굶고 금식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삶을 살아간다면 여러분들은 십자가의 길을 걷는 거예요.
그 영혼을 위해서 여러분들, 다른 사람의 영혼을 위해서 여러분들 금식을 해봤습니까? 그런 도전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하, 얼마나 좋아요. 날마다 내 것만 구하는 게 아니라 새벽에 나와갖고 지금 기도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영혼들을 위해서, 순원들을 위해서, 어린 영혼들을 위해서, 교회의 다른 무너진 상처받은 영혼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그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은 주님을 닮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거든요. 예수님이 영혼들을 위해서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일을 모릅니다. 죽으면서까지, 십자가에 달리면서까지, 수치를 다 당하면서까지 그 영혼을 위해서 우셨다니까, 기도하셨다니까. 그래서 성도 여러분들이 어, 하늘의 것을 구하는 삶을 사셔야 돼요. 주님의 길을 걸어가셔야 된다. 여러분들은 금요기도에 나왔으니까 오늘 기도하면서 나를 위해서도 기도해야겠죠. 기도하겠지만 다른 사람들 위해서도 기도할 일이 너무 많아. 그 많은 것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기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 그 사람은 부끄러운 게, 부끄러운 일을 영광으로 생각하지 않고 자신을 희생하는 것을 영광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 만나서 정말 힘들고 상처 입은 사람들 만나갖고 자꾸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거예요. 같이 이야기하고, 같이 이야기하고. 여러분, 다른 사람 만나고 이야기를 두 시간, 세 시간, 심지어 다섯 시간 들어주는 건 이 바쁜 시대 속에 얼마나 힘들어요. <laughs> 시간을 쪼개갖고 사는 거예요. 시간당 수당도 있는데 요즘은. 요즘은 하루 시간당, 한 시간당 얼마인가요? 한 시간 일하면 돈이 팔천삼백오십 원. 예, 아르바이트 하는가 보구만. <laughs> 팔천삼백오십 원이야. 그러면 한 시간 이야기 들어보면 최소한 팔천삼백오십 원을 지금 돈으로 해. 육체적 노동이 아니라 이거는 사실은 세미하거든. 그리고 또 막 너무 막 복잡한 이야기 너무 많고 아픈 이야기 들어보면 내가 막 전이가 돼갖고 이게 내가 아플 것 같아. 그 정신이 막 혼란스러운 거야. 우울증 걸린 사람 이야기 듣다 보면 이게 같이 우울증이 와 전이가 되거든. 침체가 오는 거죠. 그런 것들을 다 감수하고 듣고 또 듣고.
그런 것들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도 그것을 하는 사람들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막 이렇게 막 좋은 사람들만 만나고 그냥 좋은 이야기만 듣지 말고 이제 순장이 되고 또 리더가 되고 교사가 되면 이걸 만, 만 해줘야 되는 거예요. 가서 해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혼자 그냥 가만히 집에 있으면 아무것도 안 일어나고 아무 아플 것도 없고 힘들 것 하나도 없어요. 사람 만나면 의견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문제가 일어난다니까. 부딪히게 돼 있어. 근데 그걸 품는 거야. 품는 거야. 부딪혀가 싸워버리면 이거는 십자가 길이 아니라 십자가 원수지. 그게 아니라 그걸 자꾸 품는 거야. 들어주면서. 그리고 바른 길을 보여주는 거죠. 사랑으로. 그냥 가만히 가고 혼자 일하는 건 되게 쉬워요. 집에서 그냥 화분에다가 화초 한 마리, 한 마리가 아니라 한 그루 심어놓고 이렇게 물 주는 거는 걔가 뭐 특별하게 문제를 일으켜 죽으면 또 한 마리 갖다 놓으면 되지. 별 문제 없잖아요. 근데 영혼을 대하는 거는 만날 때부터 이게 정말 집중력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 가정들을 자꾸 향해 나갈 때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영광이 하늘에 있는 겁니다. 하늘의 것을 구하는 것이에요. 십자가의 그 길을 구하는 거죠. 여러분들 어린 영혼들을 섬기면서 얼마나 불편하고 힘들어, 교사하면. 아니, 말이라도 들어요. 말이 통해야지. 말 통해야지. 그냥 말하면은 뭐, 뭐 엉뚱한 이야기만 자꾸 하고 말도 안 듣고 그냥 그냥 연습하자고 하면 다 도망가고 없고. 그죠? 박대리 형제도 하다가 열받아갖고 막, 막 뒤집어 엎어. <laughs> 그 수준에서는 못 견디는 거야. 같이, 같이, 거의 같은 동급인데 뭐 <laughs> 등치로 보나 뭐 비슷한데 뭐 나이도 비슷하고. <laughs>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어, 그죠? 근데 그거를 만나주고 돈 주고 물, 물 뭐 사주고 이렇게 가는 것이, 그것이 바로 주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그냥 혼자서 고상하게 교회 와갖고 내 혼자 그냥 기도 살짝 하고 집에 돌아가고, 아니, 그러면 그거는 그냥 초신자 때 그렇게 그 정도는 하면 돼. 초신자 때 그렇게 하면 돼. 아, 찬양 좋다고 그러면 찬양하고, 그렇죠. 이게 이제 들어가면서 영혼을 섬겨야 되는 거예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성도들이 될 때에 주님을 본받고 바울을 본받는 겁니다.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 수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십자가는요, 반드시 부활의 영광이 있습니다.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부활의 영, 그냥 놔두지 않아요. 또 주님이 영광을 주셔. 땅의 것을 구하면 살 것 같은데 다 죽어요. 나중에 가면 다 죽어요. 남는 게 없어. 그리고 남았다 그래. 그런데 나중에 가면 심판날에 되면 그 모든 것이 다 불에 탄다니까. 남는 게 없어. 주님의 그 불은 우리의 그런 불이 아니에요. 심판의 불인데 그 불이 나타나고 우리의 공력을 다 시험해보겠다 그러잖아요. 다 육신적인 것들은 남지도 않아. 자기, 자기 영광 다 받았으니까 남지 않아. 이게 무서운 거라. 구원은 받지만 부끄러운 구원이라고 바울이 그런 식의 표현을 쓰지 않아요. 우리가 육신적으로 살면 반드시 죽습니다. 멸망입니다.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면 부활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도 부활이 있고 삶에도 기적이 있고 하늘에서도 부활이 있는 거예요. 보세요. 십구 절 보세요. 읽어봅니다. 읽습니다. 시작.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들의 마침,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자들의 마침은 멸망이라니까. 이 멸망은 그냥 표현이 아니에요. 육신적으로 살면 반드시 죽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남는 게 없다. 남는 게 없어요. 삶의 결론이 멸망이라니까. 멸망이야 죽어. 삶의 결론이 남는 게 없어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면 우리는 부활의 영광이 있습니다. 멸망이 아니라 산다니까. 영화로운 몸을 얻게 되는 삶이 있고 이 땅에서도 주님이 은혜를 주십니다. 보세요. 이십일 절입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영광의 몸을 얻는 부활이잖아요. 부활의 영광. 그는 그냥 육신의 부활이 아니에요. 신령한 몸을 얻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영광을 얻게 돼서 그곳에서 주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육신의 것을 쫓는 삶이 있다면 뭐 될 것 같은데 안 된다니까요. 멸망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죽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성령을 따르시고 주님의 길을 쫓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길을 따르셔야 돼. 잘 될 것 같은데 안 돼.
성도들 보면은 그런 이야기들이 많아요. 결혼하면서 남편은 좋은 대학교 나오고 좋은 직장이 있으니까, 좋은 그런 타이틀이 있으니까 그거 보고 결혼해. 신앙이고 뭐고 없어. 그거 보고 <laughs> 결혼하는 거야. 예? 여자들은 그거 보고 결혼해. 자기가 신앙이 있음에도 불신자인 걸 아무 문제를 안 삼아. 그게 영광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남편들은 아내를 택할 때 자기 말 잘 들어줄 것 같은 사람 택하는 거예요. 온순해 보여. 아야, 말도 막 부끄러움을 떨면서 이야기를 해. 막 그래. 결혼 전에는 결혼해봐. 본색이 드러난다. 그 하기 나름인 거예요. 그런데 그 결론은 이게 다 육신적인 거거든요. 둘 다 쌍호 이, 이 요구가 하는 거고 바라는 것이 다 육신적이면 그거는 백 퍼센트 오 년 후에 치고받고 싸웁니다. 그거 바꾸지 않는 이상은 계속 지옥이야. <laughs> 계속 지옥이야. 자기 것만 생각하니까 육신적인 거지. 자기만 위하는 거니까. 부부는 어떤 거예요? 서로를 위해주는 삶을 사는 게 십자가의 삶인 거예요. 그래서 헌신하고 서로 높여주는 거죠. 존중해주는 거죠. 그냥 반대로 여러분들의 삶 속에 그런 일들이 있을지라도 지금은 이제 끝내셔요. 끝내시고 지금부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주님을 높이고, 우리의 가정 속에 주님을 높이고, 상대방을 위해서 내가 헌신하고 드려지는 쪽으로 가시면 그 가정이 뭐가 된다고요? 멸망에서, 죽음에서 부활로 나옵니다. 행복한 가정이 되고요, 거룩한 가정으로 세워집니다. 자녀들도 평안해져요. 평안해져요. 거룩한 자녀들로 세워져. 시간은 조금 걸려. 왜냐하면 뿌려놓은 게 너무 육신의 것이 너무 많아. 그거 걷어야 되거든. 그걸 다 청산해야 되거든. 회개해야 되거든. 근데 그것이 빨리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정이, 온 가정이 더불어 주님을 섬기는 그런 가정이 되도록 주님이 부활의 역사를 일으키십니다. 그런 은혜가 오늘 이 밤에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